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다, 다룰 사건은 돈 아까웠습니다라는 후기를 댓글로 단 경우에 이것은 명예훼손이나 업무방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원고들은 D학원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수강생 피고는 D학원에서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고 학습 코칭 서비스를 제공받았습니다. 한편 이 수강생들이 모인 네이버 카페가 있었습니다. 수강생 커뮤니티였는데요. 여기에 이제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혹시 D학원 아시는 분 계세요? 저도 한번 해볼까 하는데 경험자분들의 얘기가 궁금하다. 혹시 수강을 받아본 사람 있으세요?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 글의 피고는 이렇게 후기 댓글을 달았습니다. 돈이 아까웠습니다. 라고 평가를 남겼습니다. 그러자 D학원에서는 이 피고의 신상을 파악하기 위해 수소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피고를 알아내서 이 피고에게 카카오톡 메시지를 전송했습니다. 댓글을 뭐 당장 삭제해라. 허위사실이다. 너를 상대로 민사나 형사 고소를 진행하겠다라는 취지로 피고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자 피고는 재차 이제 댓글을 작성했습니다. 이 학원 측을 차단했으니 고소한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할 말 있으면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댓글 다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학원 측에서 고소 협박을 합니다. 이런 글도 재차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자 D학원은 피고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즉 피고가 D학원의 명예를 훼손하고 업무를 방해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매출 감소로, 감소가 발생했고 이러한 손해배상 및 위자료, 정신적 손해배상을 해라 라고 하면서 일억 원을 청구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법원은 원고 청구 기각, 즉 학원 측 원고 패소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우선 법원이 보기에 이 돈 아깝다라는 댓글은 가치 판단이나 평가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즉 개인 의견을 표현한 것이지 사실이나 허위사실이 아니라고 봤습니다. 우리가 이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려면 사실 또는 허위사실을 적시하고 유포를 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어, 어떤 손님이 어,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고 나서 이런 후기를 남겼습니다. 음식에서 벌레가 나왔다. 이것은 사실일 수도 있고 허위사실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음식을 먹고 나서 음식 맛이 별로였다라고 후기를 남길 수도 있습니다. 음식 맛이 별로였다는 것은 사실이나 허위사실이 아닙니다. 단지 주관적인 개인 의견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법원이 보기에는 이 돈이 아깝다라는 표현은 이 음식 맛이 별로였다와 마찬가지로 가치 판단이나 개인 평가에 불과하다고 봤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또 이제 댓글을 작성했죠, 피고가. 그 댓글을 조심해라, 학원 측에서 고소 협박을 한다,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법원이 보기에 실제로 학원 측에서 피고에게 민형사 소송 고소를 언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고가 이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댓글을 게시한 것이므로 이것은 명예훼손이나 업무방해가 될 수 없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법원이 보기에는 피고의 이런 댓글 작성 행위는 원고 학원에 대해서 명예훼손이나 영업방해에 해당하지 않는다, 즉 불법 행위가 아니다라고 보고 원고의 청구를 전부 기각한 사건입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